반갑습니다. 글로벌 경제 소식을 전해드리는 짜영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SOXL 분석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면은 지금 SOXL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지금 저점 10달러를 찍고 상승적으로 올라가는 추세, 그리고 지난번 전고점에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부분, 이 구간을 지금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라이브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지금 18.2달러로 어제 7% 정도 상승하면서 종가가 마감이 되었는데, 위에 지금 EMA 60선이 이렇게 저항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저항 구간을 이제 뚫고 올라가야 되는 부분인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18.5달러부터 시작해서 19달러까지의 사이에 이 숏포지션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좀 더 하락할 것이다라는 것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자, 어제도 제가 이 갭 구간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 드렸잖아요. 자, 지난번에 이 갭에 대한 어떤 하락적인 부분, 6월에 있어서 이제 6월 초였죠. 6월 10일 정도에 이렇게 갭 하락을 맞았던 구간이었는데, 지금 갭 하락을 이렇게 메꿔 나갈 것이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 어제 이 갭 구간에 대해서 메꿔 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 번 더 위로 올라갔을 때 지금 갭 하락 구간이 한 번 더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대략 지금 20달러 구간입니다. 20에서 21달러 구간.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잠시 쉬어갈 수도 있는 그런 타이밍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현재 이 상승 추세인 만큼 이 쉬어가는 타임도 그렇게 크게 어떤 하락적인 부분은 아닐 것이다. 왜냐면은 이제 상승적인 부분에 있어서 살짝 눌려주는 그런 부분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SOXL이 18.5달러 구간부터 이 19달러의 구간까지의 올라가는 과정이 조금은 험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구간을 돌파를 해서 이 갭 구간을 다시 한번 메꿔 나가는 그런 모습이 된다면은 이후에 한 번 더 지난번에 전고점이었던 이 구간까지도 한번 우리가 이제 상승 여력을 한번 가져가 볼 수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적으로 상단 밴드를 보면은 뭐 대략적으로 약 22달러 구간도 열려 있고, 또 위로 올라갈수록 25달러 구간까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상단 밴드까지 우리가 보자 그러면 지난번 전고점이었던 이 28달러 구간이었잖아요. 이 28달러 지금 28.14달러 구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최대적으로 한번 본다고 그러면은 지금 EMA 120선이 있는 이 28달러 구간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올라가기 과정은 지금 말처럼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분명히 이제 이 과정까지 올라가면서 우리가 이 반도체 법안이라든지 향후에 어떤 반도체의 호실적적인 부분, 이런 컨센서스에 따라서도 우리가 호재적인 실적에 뒷받침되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이 28달러의 구간까지는 우리가 아니더라도 상단 밴드를 22달러 그리고 20달러부터 22달러 구간까지 이 구간까지는 일단은 열어놓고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구간을 이제 어느 정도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은 위에 상단 밴드 구간까지 한번 우리가 희망적으로 열어놓고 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뭐 이렇게 이제 전 저점을 제가 그때도 10달러 구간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구간이었고, 이후에 한 번 더 이렇게 이제 반도체가 긍정적인 소식이 월가에서 계속 나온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렇게 이제 상승적인 그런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또 아무래도 이 과정에서 사실 여러분들에게 실적 컨센서스가 굉장히 반도체에 있어서 중요한 그런 타이밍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이제 TSM이나 ASML이 그래도 나름의 실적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법안의 희망적인 통과 여부가 호재성 재료가 되면서 주가를 지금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18.5달러 구간부터 19달러의 구간까지의 이 숏포지션의 매물대를 완전히 뚫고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만이 위에 올라가는 이런 상단 밴드적인 부분이 우리에게는 좀 더 희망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갭 구간에 대한 부분, 20달러부터 21달러의 이런 갭 구간적인 부분도 우리가 희망적으로 가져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반도체 법안이 심의를 거쳐서 이렇게 상원에서 표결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거의 현재로서는 반도체 법안이 통과될 것이다라는 쪽에 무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지켜보시면서 이렇게 상단 밴드적인 부분까지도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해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성투를 응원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